먼저 떠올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선택된 단어가 e스포츠. Competitive gaming이라는 표현도 있어요. 이 말에는 사용자의 전략적인 의도가 숨어 있어요. 경쟁적으로 게임을 하는 행위로만 한정하려고 하는 시각이죠. 한 가지 비유를 들어볼게요. 만약 조선시대에 살고 있던 사람이 타임 슬립을 해서 지금 우리 눈앞에 나타났다고 해봅시다. 그 사람이 스마트폰을 처음 보고 이렇게 물어요. 이게 뭐예요? 그럼 여러분이면 뭐라고 설명을 할까요? 아마 대부분 아, 이건 핸드폰이라는 무선 전화기예요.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죠. 틀린 설명인가요? 아니죠. 근데 전화 기능이 여전히 이제 핵심 가치이기 때문에. 근데 동시에 완전한 설명인가요? 또 그것도 아니죠. 스마트폰의 모든 기능을 다 알려면 훨씬 더 복잡한 설명을 굉장히 오래 들어야 되죠. e스포츠도 마찬가지예요. 정의라는 건 결국 잘 모르는 사람에게 쉽게 다가가기 위한 일종의 출발점입니다. 예를 들어 e스포츠 후원 영업을 하는 분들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상대 기업의 담당자가 e스포츠가 뭐예요? 라고 할 때, 아, 그 e스포츠라는 게 굉장히 복잡한데요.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죠. 게임 대회예요. 이렇게 시작하는 게 좋겠죠. 근데 물론 오늘날의 e스포츠는 단순히 게임 대회라는 말보다는 당연히 더 복잡합니다. 그 이유는 경쟁에 더 적합한 게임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런 게임들이 실제로 산업 내에서 더 크게 발전을 했어요. 이런 게임들은 규칙과 구조가 명확하고 대결의 긴장감이 크고 관중이 보기에도 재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게임들을 중심으로 더 고도화된 e스포츠 콘텐츠를 만들고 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 영역의 e스포츠를 즐기고 있죠. 결국 e스포츠라는 단어가 실제로 많이 쓰이고 또 사람들이 떠올리는 곳이 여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캔디 크러쉬 같은 게임 대회도 이론적으로는 e스포츠일 수는 있는데 현실적으로는 리그 오브 레전드, 스타크래프트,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 같은 그 게임으로 하는 대회들이 중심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e스포츠라고 말할 때 대부분 바로 이제 이런 고도화된 경쟁 게임의 대회를 먼저 떠올리게 되는 거죠. 정리하면 우리가 통상적으로 생각하는 e스포츠가 있고 또 정의하려는 개념 속에 e스포츠도 있고, 이 괴리는 제도적으로 e스포츠를 이해하려는 움직임을 낳기도 했어요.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한국 e스포츠협회 홈페이지에 올라온 공인 e스포츠 종목입니다. 여기에 포함되지 않는다면 e스포츠가 아니라는 뜻인가요? 그렇지는 않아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e스포츠라는 단어의 정의는 누가 한다? 그 시대를 사는 사람들이 한다. 여러분들이 e스포츠라는 단어 의미를 어느 순간 정의를 하는 메인스트림이 된다면 그게 그 뜻이에요. 그냥. 퍼블리셔, 즉 게임사의 e스포츠 활동을 독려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의미가 있느냐? 의미는 있어요. 제도 안에 포함됨으로써 자사의 게임이 더 스포츠를 도모하는 데에 내외부적으로 이제 탄력을 받을 수 있다는 뜻이 되기 때문에 공인 종목이 됐는데 더 경쟁에 적합하고 대회를 잘 치를 수 있도록 만들어야지, 투자를 해야지, 이런 생각을 갖게 한다는 뜻이죠. e스포츠 대회를 고도화하는 과정에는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요소가 두 개 있어요. 바로 선수가 투입하는 전략과 피지컬입니다. 머리싸움, 그리고 육체 싸움이라고 해요. 머리싸움은 평소에 뭐라고 표현하나요? 브레인, 이렇게 표현하죠. 전략, 육체 싸움은 뭐라고 표현하죠? 피지컬이라고 표현하죠. 그 단어가 원래 가지고 있는 의미나 이런 거하고는 관련이 없어요. 우리가 어떻게 부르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이 두 가지 영역에서 뛰어난 선수들은 우리가 평소 하지 못했던 것들을 게임 중에서 실현을 합니다. 우리는 이제 그 모습에 감동을 받고 그 때문에 그 콘텐츠를 좋아하게 되는, 또 기억에 남는 e스포츠는 바로 이런 전략과 피지컬이 결합된 경기들입니다. 결국 그 콘텐츠는 높은 가치를 얻게 돼요. 결국 이 이유로 인해 우리는 이 새로운 문화에 스포츠라는 단어를 붙였습니다. 머리 싸움과 육체 싸움을 하는 활동을 우리는 원래부터 스포츠라고 불렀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냥 스포츠라고 부르지는 않았던 거예요. 스포츠와도 구별된 특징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국 선택된 단어가 e스포츠. 이런 종류의 생각을 해본 적 있으셨어요? 우리가 e스포츠라는 단어를 계속 써오면서? 없었죠. 제가 챗 지피티에서 스포츠라는 단어의 어원을 물어본 결과입니다. 먼저 첫 번째, 라틴어 기원에서는 이 단어는 그냥 기분 전환하다 라는 뜻밖에 없어요. 신체적 경제활동의 의미를 지니기 시작한 시점은 그 이후에 한참이 지나서예요. 스포츠의 본래 의미에 기반한다면 특정 비디오 게임 활동은 분명히 그 의미가 부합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규칙이라는 부분이 그 활동 내에 삽입되면서 e스포츠에는 같은 의미를 가진 다양한 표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e스포츠만 있는 건 아니에요. 먼저 e스포츠라는 말 자체는 일렉트로닉이라는 그 접두어에서 알 수 있듯이 기본적으로 전자기기라는 하드웨어 플랫폼을 강조하는 표현이에요. 또한 비디오 게임이라는 말 속에 숨어있는 소프트웨어적 개념 있죠. 즉 게임 타이틀을 강조하는 개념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e스포츠가 기본적으로는 태어났을 때 coverage는 뭐하고 뭐다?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다. 이게 기존에 있는 스포츠하고 결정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e를 갖다 붙인 거죠. 자, 근데 이 활동에는 다른 표현들도 있어요. 먼저 사이버 게임이라는 단어는 네트워크, 다시 말해 온라인 환경에서 경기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강조하는. 그럼 e스포츠와 동일한가요? 동일하죠. 어떤 환경에서 이제 경기가 진행되는지를 강조할 때 사용하는 표현인데, 반대로 버추얼 게임이라는 표현은 경기의 무대가 현실이 아니라 가상 공간에서 진행된다는 것을 강조할 때 우리가 알고 있는 e스포츠하고 동일한가요? 현실과 구분되어 이해하는 점을 강조할 때 유용한 거고, 따라서 그 뜻에 있어 충분히 이제 유의미한 전달이 됩니다. 끝으로 이제 competitive gaming이라는 표현도 있어요. 이 말에는 사용자의 전략적인 의도가 숨어 있어요. e스포츠를 스포츠로 바라보지 않고 선수가 아닌 그저 게이머, 경쟁적으로 게임을 하는 행위로만 한정하려고 하는 시각이죠. 그런 시각을 가지고 있는 의도가 있어요. 스포츠로 바라봤을 때 가져야 되는 무게감이 부담스럽기 때문이에요. 스포츠라고 딱 부르면은 선수가 있게 되고, 선수가 있으면 그 선수에게 우리가 기대하는 어떤 대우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그 기대하는 대우에 대한 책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가장 큰 부담을 지는 회사가 게임사가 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럼 그 게임사가 이게 스포츠고, 스포츠에는 이제 스포츠 팀들이 있고, 스포츠 팀 안에는 스포츠 선수들이 있는데 이 선수들을 우리가 좋아해. 그러면 이 선수들이 이 팀이 잘 운영되고 잘 살기 위해서 퍼블리셔 너희들이 책임을 져야 돼 라는 어떤 그런 시선들이 대중이 갖는 것을 부담스러워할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는 스포츠라는 단어를 의도적으로 배제하는 경우가 있다. 근데 이 competitive gaming이라는 표현 내에서는 우리가 e스포츠가 가지고 있는 가치를 잘 담고 있느냐? 담고는 있죠. 네, 설명은 잘 되고 있다. 게임 자체를 공정한 경쟁에 너무 치우쳐서 개발해야 되는 것도 퍼블리셔 입장에서는 부담이에요. 우리가 신규 캐릭터를 출시를 한다고 했을 때 그 신규 캐릭터를 팔아야 되잖아요. 그럼 신규 캐릭터를 어떻게 해야지 신규 캐릭터가 잘 팔릴까요? 조금 조금 세게 출시를 해야 잘 팔리잖아요. 그러면 그 정도는 이 퍼블리셔가 어느 정도 좀 하고 싶은데, 만약에 스포츠라는 단어의 공정한 경쟁에 굉장히 얽매 있다면 조금 더 세게 출시하는 거에 대한 부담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스포츠라는 단어가 주는 압박이 당연히 있겠죠. 그래서 그런 거에 부담을 덜어내고 싶어하는 차원에서 그래서 전략적으로 사용되는 단어다.